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오늘 하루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좀 희비가 엇갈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코스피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시가는 마이너스 0.71%로 시작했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뭐 아랫꼬리가 거의 보이지 않는 상승세로 이렇게 마감이 됐고요. 그래서 뭐 많이 오르진 못했지만 그래도 11포인트 상승한 3017포인트로 이렇게 마감을 잘 했습니다. 다만 이제 코스닥은 좀 하락을 해가지고 1000포인트를 겨우 지키는 선에서 일단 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좀 대형주 위주로, 특히 제가 보유한 종목들은 좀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나와서 오늘 일부 또 익절도 하고 조금 약간 예전보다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우선 보유 종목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보시다시피 그동안 좀 힘들었던 CS 윈드 같은 거 그동안 참 하락세로 힘들었는데 이렇게 오늘 좀 반등에 좀 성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 5%나 이렇게 반등을 했고요. 물론 아직 갈 길은 멉니다. 빨리 또 7만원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고요. 아직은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5% 반등했다는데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. 나머지도 뭐 괜찮았습니다. SK텔레콤 네, 괜찮았고 3.7% 상승세 좋습니다. 그리고 SK텔레콤의 형제 SK스퀘어, 정말 오늘 장 시작할 때 울 뻔했는데요. <laughs> 역시 어제 팔걸 막 이러면서 후회를 막 했는데 역시 주식은 모르는 게 에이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냅두자 했더니 고가는 5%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. 5%까지 상승을 했었고요. 종가는 뭐 아쉽게 뭐 1% 정도로 마감을 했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요런 이슈, 그 외국인 매도세, 기관 매도세의 그런 그 물량들을 이제 어느 정도는 조금 받아냈다라고 일단은 생각이 되고요. 오늘은 1% 이렇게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됐습니다. 물론 아직도 뭐 지금 수급 보시면은 외국인 매도세가 뭐 멈출 세를 지금 안 보이고 있는데요. 뭐 기관도 좀 계속 매도고, 그래도 오늘 좀 흐름을 보니까 이제 좀 다음 주에는 이제 좀 진정되지 않겠냐, 하는 조금 기대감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<laughs> 다시 또 희망을 갖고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그래서 SK 형제 괜찮았고요. SK 이노베이션도 뭐 1% 어제에 이어서 또 상승. 물론 고가는 더 좋았는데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상승 마감한 거에 만족하겠습니다. 3.52%까지 뭐 상승도 했었는데요. 그래도 어제에 이어서 상승 마감한 걸로 일단은 만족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SK아이테크놀로지가 좀 하락을 해서 아쉽긴 한데 SK 형제들, SK텔레콤을 필두로 괜찮았고, 포스코 제가 계속 이건 어차피 30만원 넘는다.
이런 좀 약간은 좀 해선 안 될 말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, 아, 이거 넘을 것 같아요. 결국엔 지금 뭐 29만 2천 원인데, 예, 뭐 시간 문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면서 일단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3% 좋습니다. 이제 한 번만 더 오르면 이제 30만원 빨리 안착을 해야 좀 걱정이 덜할 것 같습니다. 예, 30만원 다음 주에 안착을 하는지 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 오늘 포스코도 좋았고, 로케도 좋았고요. 지금 왜냐면 로케 이런 게 중요한 게 하나금융지도 그렇고요. 로케, 하나금융지주, 뭐 KT 이런 것들, NH도 그렇고요. 다 지금 수익 실현, 그러니까 나의 평단가 혹은 이제 수익 실현의 기로에 있는 수준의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오늘 올라준 게 좋습니다. 그래서 현대 롯데케미칼도 이따 제 계좌로 보겠지만 거의 이제 뭐 괜찮고요. 본전 수준이고, 하나금융지주, 예, 오늘 2.6%나 올라가지고, 예, 이제 오늘 또 일부 수익 실현했습니다. 예, 텔레그램 공유드렸지만 물론 고가에 팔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아침에 그냥 매도 주문을 넣어놨었거든요. 그래서 뭐 저가는 마이너스 0.26%였는데 그래도 한 2% 정도 올랐을 때, 예, 적절히 판 것 같습니다. 그냥 제가 아침에 아, 2%나 오르겠어 하는 마음에 그냥 일부 매도 주문 넣었는데 그냥 체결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물탄 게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정리를 하고 나머지 아직도 2천만 원 있기 때문에 그거 가져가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 또 현금 확보해 놓으니까 아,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장중에 텔레그램에도 공유를 드렸는데 두 번째 계좌, 이따 뭐 계좌 지금은 이제 뭐 팔았기 때문에 마이너스지만 이거 매도하기 전 모습인데요. 그동안 정말 증시 안 좋을 때 계속 마이너스, SK이노베이션은 거의 뭐 마이너스 20% 가까이 10몇 프로 이렇게 막 빠졌었는데요. 어느새 계좌가 플러스가 됐었습니다. 예, 제가 오늘 뭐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뭐 조금 지금은 본전에서 조금 마이너스인데, 일단은 이때 다시 이제 말씀드린 게 항상 뭐 뻔한 얘기지만 매도 전에는 손실이 아닙니다. 물론 익절 전에도 수익이 아니고요. 그래서 항상 너무 이렇게 하루하루 일일비할 필요 없이 내가 언제 팔고 언제 살지만 잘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계좌라도 플러스 전환을 해서 마음에 좀 여유가 됐고요. 그리고 나서 하나금융지주가 더 상승하면서 일부 이렇게 한 1,000만 원 정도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240주 오늘 하나금융지주 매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뭐 KT도 이따 보겠지만 뭐 거의 뭐 본전 수준 지금 와 있고요. NH 이제 수익 실현 얼마 남지 않았고, 그러니까 기다리다 보니까 다 조금씩 순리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. 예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이제 코스닥에서도 오늘 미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. 여기 막 장대 양봉 나오고 할 때 혹은 하락할 때도 미코는 뭐 구독자분이 알려주셔가지고, 구독자분이 알려주셔서 매수를 하긴 했는데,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구독자분들이나 뭐 여러 사람들이 말하는 거 다 사면 제가 100종목이 넘습니다. <laughs> 예. 그래서 웬만하면 사실 죄송하지만 얘기를 해도 안 사거든요. 근데 미코는 저도 좋아 보여서 매수를 했는데요. 역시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미코에 이제 관련 뉴스들이 좀 몇 개 나와서 그래서 상승을 한 것 같고, 텔레그램에 이제 공유를 드렸고, 사실은 다 이제 예정된 뉴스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미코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상증자 결정 나왔는데요. 유상증자가 뭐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. 예, 유상증자는 뭐 좋을 때도 있는데, 예를 들면 이런 경우 미코파워, 그 미코의 비상장 자회사죠. 100% 갖고 있는 비상장 자회사가 이번에 무려 400억 수준의 그 전환사채를 이렇게 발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그 전환사채 발행을 했고, 신주 발행가액이 92,000원이고요. 예. 그리고 여기에는 보이지 않지만 유상증자에 참여한 사람들이 한국산업은행 등 괜찮은 여러 투자자한테 이제 투자를 받았거든요. 그리고 미코가 지분 100%를 소유하고 있는데 자산총액 211억 회사가 400억 투자를 받았고, 또 미코파워가 이걸로 계산을 해보면 한 2천억 넘게 나오거든요. 그렇게 이렇게 평가를 한 걸로 보면은 지금 미코의 시총이 4,700억 밖에 안 됩니다. 뭐 아무리 뭐 더블 카운팅 이슈가 있다고 하더라도 뭐 이거 말고 코미코도 있고 뭐 미코세라믹스도 있고 다른 자회사들이 있는데 어쨌든 4,700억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코파워가 또 나중에 상장했을 때는 또 얼마나 평가를 받을지, 뭐 언제 상장할지 모르지만 그만큼 좀 약간 비전이 있는 연료전지 쪽이기 때문에 그런 쪽도 일단 좋게 봐서 오늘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뉴스가 나온 게 이렇게 미코세라믹스 이제 내년에 IPO 할 것 같다고 전에도 공유를 드렸는데, 미코세라믹스도 지금 내년에 지금 IPO를 할 것 같다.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미코 밑으로 지금 자회사들이 있는데 계속 우리 최동원님께서는 에코프로가 생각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아마 자회사들이 튼실하다 보니까 에코프로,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급등했던 게 생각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사실은 생각이 나긴 하는데, 뭐 어쨌든 미코세라믹스 삼성전자가 투자한 회사가 내년에 상장을 한다. 그래서 미코가 63.7% 지분을 갖고 있고, 아까 말씀드린 미코파워 지금은 100%고 이제 100%가 아니게 되겠죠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좀 자회사들이 괜찮은 회사들이 많습니다. 미코, 코미코, 뭐 미코 바이오메드 뭐 이런 종목들 다 좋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알짜 두 개가 지금 이제 또 상장을 결국엔 시간 문제지 하지 않을까 싶고요.
그래서 일단 미코는 좀 그럴 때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. 물론 저는 이제 소녀의 심장이기 때문에 적절한 <laughs> 수익을 보면 일단은 매도할 생각이고요. 지금 상황으로는 좀 더 지금 수익권이긴 한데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지금 좀 더 쫙 뚫고 16,000원까지 갔으면 좋겠네요. 뭐 ENF랑 원익은 아쉽게도 오늘 코스닥 그 하락세에 힘입어 이렇게 같이 하락을 했네요. 굳이 하락할 필요 없는데 뭐 하락을 했고요. 우리의 답 없는 액바, 모든 종목이 제 뜻대로 되지 않죠. 내 뜻대로 되지 않죠. 그래서 다시 또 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. 15층. 정말 15층 요 선은 개인적으로는 절대 깨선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지금 600원이나 오늘 사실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. 15,700원. 최 대표님의 그런 인터뷰 이런 것도 소용없고, 네, 지금 진단키트 쪽으로 수급이 전혀 안 오는 것 같고요. 뭐 인정해야죠. 뭐 그거를 무조건 우긴다고 주가가 오르는 건 아니니까. 그래서 그냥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을 확인하면서 일단 버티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IR 통화했던 내용 이제 공유 드리면은 뭐 몇 가지 물어봤는데 뭐 사실은 시원하게 뭐 대답 주는 건 없죠. 사실 시원한 대답은 없는데 뭐 그런 거 있었습니다. 뭐 지금 이제 잘 팔리고 있냐, 그러니까 잘 생산하고 잘 팔고 있냐, 예, 그거는 항상 물어보는 건데 그렇게 얘기합니다. 잘 생산하고 잘 팔고 있다. 그래서 이제 3분기 때 가동률이 왜 이렇게 낮았냐, 20%대 그건 뭐냐, 그걸 물어봤더니 그 진단키트 자체는 생산하는 게 문제가 없었고 그 포장 쪽에 약간 그 bottleneck이 있어가지고 포장 단계에서 좀 많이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. 예, 포장 쪽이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조금 약간 가동률이 낮게 나온 것 같다고 일단 들었고요. 그렇게 일단 들었고, 지금은 뭐 진단키트 생산 자체는 뭐 85%에서 90% 정도 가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 현재는 생산을 매우 잘하고 있다. 근데 다만 그 포장 쪽 완전히 해결됐냐 라고 물어봤더니 그거는 이제 명확하게 그것 때문에 뭐 어떻게 됐는지 정확하게 얘기는 못했어요. 근데 약간 포장 쪽이 bottleneck인 것처럼 말씀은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그쪽 빨리 좀 뭐 지금 몇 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가동률은 빨리 좀 해결이 됐기를 바라고요. 일단 4분기 결국에는 뭐 원치 않게 4분기 실적 올해 21년 사업보고서까지 내년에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예, 보고 싶진 않았지만 그렇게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의미 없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들어가서 봅니다. 아마존 뭐 이렇게 가서 아마존의 이제 큰 카테고리 베스트셀러 보면 여기 산업과학 쪽이죠. 산업과학 쪽의 순위를 보면 이렇게 이 큰 카테고리에서 여기 1위는 저가로 팔고 있는 중국 제품이 1위고요.
이 큰 카테고리에서 어쨌든 요게 1인 거면은 지금 자가진단키트 수요가 굉장히 많다는 것도 보여주고, 그 중에 여기 액밖에 9위입니다. 9위. 그래서 top 10 안에 들어가 있고요. 9위로 팔리고 있고, 여기 번들 제품 이게 대량으로 판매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40개짜리 판매도 시작을 하면서 지금 좀 판매량이 증가를 하면서 순위가 올라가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일단 간접적으로 아, 수요는 있구나, 계속 있구나 라는 거를 일단 이걸로 간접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고, 회사에 수시로 전화해서 아, 잘 팔리고 있구나 이렇게 통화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하나 또 자율공시 왜 안 내냐 요 얘기도 물어봤는데, 자율공시 안 내는 이유도 그 자율공시, 그러니까 계약은 계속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기하는 걸 봐서 계약은 계속 있는데 자율공시를 내게 되면 뭐 예를 들면 뭐 100억짜리 혹은 뭐 50억짜리 뭐 이런 걸 공시로 자율공시를 냈어요. 그러면은 그게 사실은 막 수시로 막 이렇게 계약이 들어왔다가 또 뭐 계약 기간도 막 바뀌고, 그리고 막 업체도 바뀌고, 혹은 뭐 계약 취소도 됐다가 주문도 들어왔다가 막 이렇게 계속 바뀌는데, 그거를 자율공시를 내게 되면 계속 정정공시를 계속 팔로우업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그렇게 공시 내고 또 정정공시 내고 계약 혹시 취소되면 취소됐다고 내고, 그러면은 오히려 더 회사 신뢰도가 하락하기 때문에 자율공시는 안 낸다. 예, 저는 이렇게 들었습니다. 물론 그거에 대한 판단은 이제 주주들이 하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그래서 일단 회사 얘기, 최 대표님 인터뷰, 그리고 아마존 뭐 이런 거 종합을 해보면 결론은 지금은 잘 팔리고 있는데 아무튼 투자자들 관심은 없다. 예, 이렇게 요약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더 얘기하면 사실 굉장히 입이 아픈 그런 종목이 돼버렸네요. 그래서 일단 제 계좌를 보면 일단은 미코가 3.5% 잘 달려가지고 있습니다. 예, 다음 주 쭉쭉 올라서 다음 주에 수익 실현까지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액바 마이너스 5%까지 왔네요. 예, 저는 뭐 끝까지 가볼 생각이기 때문에 더 떨어지면 제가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15,000원 그 초반대가 오면은 그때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원익, 뭐 CS윈도 오늘 반등 나와서 마이너스 7%까지 반등 왔고요. ENF, 네, 마이너스 14% 버틸만 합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 계좌 거의 본전 수준인데요. 오늘 수익 실현 17만원 한 것까지 치면은 사실은 계좌가 수익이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금융지주 지금 2.3% 정도 수익 중이고, 요거는 이제 좀 더 가져가 봐야죠. 일단 오늘 물량 덜어놨으니까 이제 조금 이제 부담이 덜해졌거든요. 그러니까 요 남은 거는 일단은 계속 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SK이노베이션, 뭐 요거는 2%, 예, 뭐 금방이죠. 2%. 그래서 요것도 뭐 오르면은 뭐 분할 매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요 세 번째 계좌 보시면은 SK스퀘어 오늘 좀 반등 나왔고요. 요 매입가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요 매입가 27,000원의 비밀은 뭐냐면 제가 요거를 그 매입가 0원에 받았습니다. 왜냐면 SK텔레콤하고 요거 인척 분할되면서 매입가 0원에 받았는데 그걸 추가 매수하면서 요게 평균 단가로 계산되다 보니까 그래서 27,000원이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제가 사기를 치거나 여기 오류가 난 건 아닙니다. 예, 그냥 요렇게 키움증권에서 계산을 해주더라고요. 다른 증권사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해줬고요. SKI 테크놀로지는 5%, NH 4.4%. 네, 요거 한 번 정도 더 오르면은 수익 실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일단은 좀 지켜보겠습니다. 이게 배당이 한 6% 이상 나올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수익 실현할지 기다릴지 좀 다음 주에 보면 될 것 같고, KT 거의 본전 왔습니다. KT 막 마이너스 10%까지 갔는데 3만원 깨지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6천만원 보유하고 있습니다. KT 확신해 갖고 배당을 주니까 그냥 안심하고 그냥 계속 매수했는데요. 그래서 KT 뭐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. 롯데케미칼도 마이너스 2%, 기아 마이너스 3%, 삼전 마이너스 4%, 뭐 2, 3, 4, 5, 6 이렇게 순서대로 가네요. 예. 그래서 기다리면 다 됩니다. 기다리면 될 것 같으시죠? 예, 그래서 <laughs> 일단 너무 불안해하지 않고 오늘도 현금 좀 챙겼고 다음 주에도 오르는 거 있으면 또 현금 또 챙기고 그래서 좀 현금 비중 늘리면서 부담 없이 또 연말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이제 주말인데 이번 주말에는 일요일 밤에 실시간 방송할 수 있도록 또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